할렐루야.
아멘.
인류의 대속을 위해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대속을 이루시기까지 열정을 다해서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했습니다. 이들이 그리스도를 배척했습니다. 특히 자기 중심적인 사고, 즉 육신의 삶을 좇고자 하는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배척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배척하고 육신의 삶을 좇는 자들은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전국적으로 모든 것을 잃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삼십구 절 말씀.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자기 목숨, 자기 목숨을 얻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스스로, 스스로를 사랑한 나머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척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자기를 내어주기 싫은 거예요. 자기 생각을 양보하기 싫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배척합니다. 그런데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스스로의 죄를 짊어져야 하는 까닭에 영혼의 구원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목숨을 잃는 자, 즉 그리스도를 좇고 복음의 삶을 지향하는 자는 주의 대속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생명을 누리고 신령한 은혜를 누리고 천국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같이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은 복음은 인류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역설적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육신을 위해 얻고자 하면은 잃게 되고 복음을 위해 잃거나 버리게 되면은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역설적인 복음의 원리에 대해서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초대교회 성도뿐 아니라 시대를 초월한 모든 성도들에게 선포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선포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 모인 우리에게 선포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낙심하지 아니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역설적인 복음에 올린 까닭에 낙심하지 아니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역설적인 복음에 올린 까닭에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는 복음의 역설이란 제목을 가지고 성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첫째로, 겉사람과 속사람의 대조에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첫째로 겉사람과 속사람의 대조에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다시 하겠습니다. 첫째로, 겉사람과 속사람의 대조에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첫째로 겉사람과 속사람의 대조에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여러분, 우리는 육신을 좇는 겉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좇는 속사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 이 두 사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겉사람은 세월 따라 낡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아무리 기발해도, 내 육신의 생각이 아무리 기발해도 어느 순간에 낡아지는 거예요. 육체가 낡아지고 우리의 생각이 낡아지고 이론이 낡아지고 아 그때 내가 어리석었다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겉사람과 관련된 모든 것까지도 낡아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변에 새로운 것은 하나도 없어요. 목사님도 늙어갑니다. 여러분도 늙어가요. 주변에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이 낡아지고 있어요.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역설 까닭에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 본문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의 겉사람과 속사람은 항상 대조와 대립을 이루고 있습니다. 예컨대 겉사람은 인본주의를 좇게 합니다. 인간이 즐거워하는 일을 좇게 합니다. 악한 것을 좇게 합니다. 인간의 법을 좇게 합니다. 하지만 속사람은 신본주의를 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는 일을 좇게 합니다. 하나님의 선을 좇게 합니다. 하나님의 법, 법을 좇게 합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속사람은 신앙을 수호하기 위해 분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도다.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내 지체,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운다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은 육신의 정욕을 좇고자 하는 법을 말합니다. 인간의 욕망대로 살고자 하는 법을 말합니다. 불신앙을 좇고자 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죄악된 길을 좇고자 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하지만 마음의 법, 이 마음의 법은 하나님의 뜻을 좇고자 하는 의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좇고자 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인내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절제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궁극적으로 지체 속에 있는 한 다른 법은 질그릇처럼 연약한 육신적인 자아를 가리키고, 마음의 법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믿음으로 거듭난 새 사람, 즉 영적 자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능력으로 거듭난 우리, 새 사람을 입은 우리는 주의 재림과 함께 질그릇처럼 연약한 육적 자아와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시한부적인 육체를 극복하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와 같이 중생한 저와 여러분이, 거듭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능력으로 날로 변화되고 성화되고 새로워지다가 결국에는 영원한 부활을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하여 연약하고 욕된 것, 우리의 육체는 연약하고 욕된 것이에요. 끊임없이 악한 일에 미혹을 받고 유혹을 받습니다. 욕된 것으로 이끄는 모든 것이 사라지고 영원한 영광으로 들어가는 부활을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항상 복음의 역설을 상기하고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영적인 자, 즉 속사람의 삶을 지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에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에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둘째로 환난과 영광의 대조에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둘째로 환난과 영광의 대조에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다시 하겠습니다. 둘째로 환난과 영광의 대조에서
둘째로 환난과 영광의 대조에서 나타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복음의 역설이 있다.
우리가 환난만 생각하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환난을 받으면 영광에 따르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좇고자 하는 자, 즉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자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합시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나는 예수 믿으니까 너무너무 좋아. 이것만 말하는 사람은 자기 십자가를 생각하지 아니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버겁다고 생각하는 것도 순종한다. 믿습니까?
아멘.
이런 십자가가 있어야 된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자기 부인이라는 것은 자기 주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는 십자가를 짊어질 수 없다고 주장하는 인간적인 여러 핑계거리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불신앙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좇고자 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확고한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왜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지, 왜 그래야 되는지 확고한 신앙이 있어야 자기 십자가를 짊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때때로 부끄러움도 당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은 아름답지 아니합니다. 십자가의 길은 희생을 요구하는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마이너스 인생이라고 사료되는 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의 결국은 영원한 영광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십자가, 복음의 역설, 여러분, 내가 환난을 받는 것이 장차 영광을 생각하고 받는 환난이라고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우리는 우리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컨대 어떤 이는 짊어진 십자가가 작습니다. 어떤 이는 짊어진 십자가가 큽니다. 어떤 이는 평생 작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아갑니다. 어떤 이는 평생 동안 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아갑니다. 어떤 이는 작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아가다가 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아가기도 합니다. 어떤 이는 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다가 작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기도 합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천태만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대조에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같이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는 자들에게는 대조적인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작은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은 자들에게는 작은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쫓는 자들에게는 큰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러기 때문에 주님 섬기는 일 가지고 불평하고 불만하지 마세요.
우리가 작은 십자가를 졌으면 작은 영광이 보장돼 있고 큰 십자가를 졌으면 큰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 믿습니까?
아멘.
따라합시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욕하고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욕하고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너희 전에 있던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하반절에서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을 좇다가 주님을 섬기다가 박해를 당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요컨대 박해, 즉 십자가와 상급이 상호 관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때문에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좇는 자들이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좇기 위해 짊어진 십자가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좇기 위해 짊어진 십자가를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주님을 좇기 위해 짊어진 십자가를 즐거워하는 신앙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좇기 위해 짊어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짊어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짊어진 십자가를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더욱이 저와 여러분이 짊어진 십자가가 장차 우리에게 상급이 되어 돌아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능력에 의지해서 기꺼이 십자가 짊어진 신앙이 분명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셋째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조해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셋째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조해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다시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조해서
셋째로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에 대조해서 나타난
나타난 복음의 역설이 있다.
복음의 역설이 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보이는 세계, 즉 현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세에서 완전한 지혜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한 지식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낙심하는 것입니다.
또 현세는 권세가 선용되지 아니합니다. 권세를 가지고 선하게 사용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권세가 선용되지 아니하는 것이 현세입니다. 권력이 선용되지 아니합니다. 이 때문에 낙심하는 것입니다. 또 현세는 진리가 배척을 받습니다. 진리가 대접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진리가 배척을 받습니다. 진실이 무시됩니다. 이 때문에 낙심하는 것입니다. 또 현세는 대립과 갈등이 존재합니다. 미움이 존재합니다. 질병의 고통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죄가 끊이지 아니합니다. 이 때문에 낙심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인간은 누구나 늙고 병들고 여러분 순간 죽습니다. 죽는 순간 현세의 영광이 모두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현세의 결국이 허망하고 허무한 것이다. 하지만 본문 십팔 절에서 사도 바울이 허무를 극복할 수 있는 복음의 능력을 역설한 줄 믿습니다. 본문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여러분, 영원한 걸 쫓겠습니까? 잠깐인 걸 쫓겠습니까? 우리 영원한 것을 쫓아야 돼요. 그런데 인간은 이제 어리석어서 잠깐 보이는 것 때문에 울고 불고 그것 때문에 목말라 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주의 대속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잠깐 보이는 세계만을 주목합니다. 하지만 주의 대속을 믿는 자들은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세계, 즉 하나님의 나라를 주목합니다. 그런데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정보를 주셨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믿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믿음이라는 건 전공도 없어요. 아이큐도 없어요. 하나님이 주셔야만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신령한 것이에요. 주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도록 믿음과 능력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에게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 즉 영원한 천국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잠깐 보이는 현세적인 삶에 집착하지 아니할 수가 있습니다.
현세를 나그네 길처럼 지나는 길로 여길 수가 있고 천국을 구하는 담대한 삶을 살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보이지 아니한, 아니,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세계, 즉 천국을 구하는 자는 믿음의 가치를 좇는 줄 믿, 믿습니다.
아멘.
믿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줄 믿습니다. 고통을 당하고 손해를 보고 핍박을 당해도 어리석단 말을 들어도 믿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줄 믿습니다. 예컨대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백이십 년 후에 일어날 심판에 대한 경고를 받았을 때 그가 지향했던 길을 멈추고 오직 방주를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수한 날 동안 모든 재정을 동원하고 수고하며 방주를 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집을 구원하게 된 줄 믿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그의 나이 칠십오 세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향을 떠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목적하, 목적지를 말씀하지 아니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고향을 떠났습니다. 내가 떠나는 순간 하나님이 날 인도하시겠지 믿고 순종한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는 특권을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의 삶이에요. 보이지 않는 삶을 좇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좇는 거예요. 또 아브라함은 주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독자 이삭을 번제로 여러분 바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자녀 이삭을 살려주실 줄 믿고 믿음으로 이삭을 번제로 바쳤습니다. 그리하여 부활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을 만났고 믿음의 조상이란 영예를 누리게 된 줄 믿습니다. 이렇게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인간의 마음을 부인하고 인간의 욕망을 부인하고 인간의 생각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쫓아갈 때 이런 놀라운 영광들이 나타난다. 믿습니까?
아멘.
또 모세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대속의 예표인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문인방 솔주에 피 뿌렸습니다. 이로 인해 백성이 구원받게 된 줄 믿습니다. 이같이 믿음에서 비롯된 모든 것이 보이지 아니하는 것, 신령한 것에 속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아니하는 것, 신령한 것에 속한 모든 것이 낡아지지 아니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변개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영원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자에게 약속된 산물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현세에서 낡아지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낡아지는 현세에 그 무엇이 부족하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좇지 아니한 불신앙을 회개하고 영원한 것, 약속 있는 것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